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에버그린 대표님께 허락받았습니다. 네, 당연히 허락받고, 예, 그리고 영상, 예, 제가 구경해서 너무 멋지고, 어우 세상에 <laughs> 눈이 딱, 예, 어우 눈 깜빡 못할 만큼 거한 상품이 있어서 제가 다시 영상을 찰카닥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농가이고요. 예, 맞아요. 요렇게 혹시 올 1월, 2월, 3월 이렇게 올 초에 오셨던 분들은 여기가 다 이렇게 빨간 포트가, 예, 농사하시던 곳이에요. 그리고 선인장 있었고 바이솔 있었고, 그런데 이제 다른 상품으로 많이 채워진 곳이 여기 에버그린이에요. 자, 오늘은, 예, 특별히 <laughs> 아우 세상에 아주 특별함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기 맨 먼저 영상에 보셨죠. 그런데 거기하고 겹쳐지지 않는데 요즘에 가장 핫한 아가들을 준비했다고 해서 제가 보는데, 일단 포스로는 제가 보니까 마왕이에요. 맞죠? 맞죠? <laughs> 어머 세상에, 마왕 12만원. 어우, 그런데 마왕도 그러면 조금 천천히 얼굴 하나씩 갈까요? 자, 특별한 혜택을 준다고 제가, 예, 어우 세상에, 마왕 12만원이 특별하냐고요? <laughs> 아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아유, 급하기다. 아우, 야는 또 이렇게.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이래요. 아우, 저기 말해도 될까요? 조금 포스가 있고 조금, 예, 아유, 그러면은 그게 아니고 제가 한 번만 더 얘기해 드릴게요. 아우, 제 채널은 저기 다남다육 대학이죠. 어느 거 사세요? 예, 거기까지는 제가, 자, 보면 여기로 이 라인에, 어우, 제 젓가락 있어요. 젓가락 우리 저기 남양주에 우리 그 대표님이 이쁘게 만들어줬어요. 자, 이 두 개를 고를 때 어떻게 고르냐면 어떤 것도 다 이뻐요. 다 이뻐요. 그런데 대부분 요 사이즈로 구매하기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자, 아우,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그리고 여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네. 끝. <laughs> 그러면 어떤 거 사요? 예, 이제 거기까지는. 그래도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포스가 좋다, 이런 포스가 좋다, 이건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아우 세상에, 저기 그 다남다육은 여우 같아. <laughs> 아우, 예, 그렇게 알고 사야지. 예, 그렇게 알고 사야지. 못 봤어요? 다시는 안 갑니다. 자, 마왕 12만원. 아우 세상에, 그러게요. 마왕 12만원이요? 아우, 마왕 12만원이요? 자, 마왕 12만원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얼굴은 12만원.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어요. 예, 슈퍼클론. <clears throat> 예, 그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요. 어우, 세상에. 진짜 잘생겼어요. 음에 잘생겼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잘생겼어요. 자, 잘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어우, 세상에 끝내줘요. 어우, 환엽 두껍고, 예, 다 한 포스들 하죠. 가격 봤어요? 7만원? 그래서 마왕 아까 12만원이었잖아요. 아우, 또 산수시키네. <laughs> 수학이에요, 산수예요. 아유, 어쨌든, 예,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7만원 맞지요? 그리고 아까 마왕이요? 아우, 안 써 있었어요? 12만원 써 있었구만. <laughs> 아우, 이렇게 써 있구만. 두 개 합하면 얼마예요? 19만원이요? 아, 그거 다 받으면, 네, 특집도 아니지. <laughs> 아유, 그거 다 받으면 내가 특집 간다고 안 해요. 그냥, 예, 자, 하나, 둘, 셋, 짠. 어우, 짝대기 멋있네. 어우, 세상에, 마음에 들어요? 어우, 세상에. 프로테이지요? 날 몰라, 그런 거냐. <laughs> 프로테이지 몰라요. 자, 그런 거. 자, 12만원, 예, 7만원 그러면 19만원인데, 어쨌든, 야우, 2만원 빼고 17만원, 무료 택배까지 합하면, 어머, 세상에. 아우, 에버그린 대표님 고맙네. 그쵸? 자, 이게 2번이에요. 2번. 아우, 2번, 1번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포스 다 해드렸어요. 자, 그래도 더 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어가는 상품은 이제 구독자님이 이런 거예요. 아우, 나는 마왕, 그쵸? 아우, 나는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아우, 또 다른 거 더 사고 싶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때문에 영상 뒤에 이어갑니다. 괜찮아요? 네. 어우, 이제 제가 한 번 더 못 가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마음에 드는 포스가 있으면 스톱, 예, 스톱 하고 또 되돌아가거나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laughs> 딱 터치만 하면 영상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다른 상품으로 이어갑니다. 딱 네, 이어갑니다.
이렇게 담아드릴까?
구독자님들. 예, 마왕하고 슈퍼클론 보셨죠? 아우, 예요. 색감이요? 단풍놀이요? 예, 당임금 철화, 예, 영상이었고요. 자, 조금 전에 봤던 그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사이즈가 글쎄 나는 우리 집에서 키우기가 약간 포스가 크다 그러면 어우, 작은 사이즈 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두 개 하셨을 때 마왕하고 그리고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7만원 해서 19만원인데 2만원 할인 받는 거 맞고, 나는 그 큰 사이즈는 조금 그럴 수 있고 나는 추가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어가는 영상으로 추가하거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행사는 아우, 이틀만 딱 합니다. 하루 드릴까요? <laughs> 이틀만 합니다. 자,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환영 4만원. 어우, 세상에. <laughs> 아유, 예, 다 사고 싶어요? <laughs> 다 사요? 아유, 어우, 뭐, 얘는 또, 어우, 얘는 또, 어우, 멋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님들 이런 거예요. 다남이 꼭 찍은 거 들은 거 달라 막 가위바위보 해야죠. 그러면 예, 자, 이렇게 해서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환엽. 조금 전에 보신 것보다 조금 작아요? 예, 작습니다. 자, 그리고 레드요? 그날 또 레드 갖고 15번 갖고 가위바위보 얼마나 하셨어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 레드가 이 레드인데 사실 2주, 3주만 지나면 이 레드가 다 그 정도 돼요. 아우, 15번 때문에 못 사신 분 계세요? 아유, 얘만 하나 4만원. 나 레드. 그리고 TM 2만원. 어머, 야, 쌍두도 2만원 받나? 아유, 참, 나는 그런 분들 부러워. <laughs> 왜냐면 대부분 외도 쌍두 가격이 다르죠. 자, 그리고 헬리아 2만원. 어우, 크리스보니 금이요? 어머, 세상에. <laughs> 금 찾아, 금이 다 금이래요. 아유, 나 깜짝 놀랐네. 자, 금 보여요? 아유, 또 젓가락 돼요? 어머, 세상에, 이거 지휘봉입니다. 자, 금 보여요? 응, 여기 보여요? 왜 이제 뭐라 그러나, 여기 약간, 어우, 그 변형. 금이 다. 그러니까 얘는 크리스 보니 금이에요. 크리스 보니 금. 어우, 저희 제가 항상 어떤 그 원종 크리스마스하고 크리스 보니하고 구분이 잘 안 된다 그랬는데 얘는 그 크리스 보니 중에서 금. 어우, 다 변형 있어요. 다 변형 있어요. 어우, 조금만 대품으로 키우면 다 금받지. <laughs> 어우, 세상에. 자, 그리고 자, 뭉크요? 예, 뭉크 2만원. 자, 뭉크 2만원. 어우, 세상에. 뭉크는 몰개인하고 같은데, 예, 빨개지면 또 몰개인이라고 한다고 하고, 약간 이런 노란빛이 돌면 뭉크라고 하는데, 1년 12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벽원 금. 어우, 세상에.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예전에 저희 회사 앞에 그 남자 사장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요거를 한 포트 선물로 주면서, 예, 유튜브로 돈 많이 벌으라 이렇게 한 게 기억이 납니다. 그게 바로 이 벽원 금이에요. 어우, 세상에. 한 포트 아쉽다고 했더만. 그쵸? 자, 이렇게 해서 키운, 자, 그 다음에 여기 파밀라. 어우, 짝대기 있어요. 2만원짜리 15,000원, 원종백야 2만원짜리 15,000원. 어우, 짝대기는 무조건 좋아요. <laughs> 아우, 세상에. 글램핑크 3만원. 자, 제가 뒤로 살짝 도르리 하는데 괜찮아요? 제가, 시간이요? 조금, 예, 여기서 저만큼만 갖다 끝 하려 합니다. 왜냐면, 너무 길을까봐. 또 올리면 되죠. 자, 파이어필라. 예, 제가, 2두짜리 2만원, 예, 예, 얼굴 하나짜리 18,000원. 자, 얼마큼 있어요?
어우, 세상에 이렇게 있어요. 자, 어우, 불바다예요. 얘는 그 팥죽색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예쁜 팥죽색이 훨씬 더 진한 팥죽색으로 돼요. 2두 22,000원. 예, 얼굴 하나짜리. 예, 봤어요? 18,000원. 자, 파이어필라 받고. <laughs> 자, 루돌프요. 어우, 세상에 루돌프 그렇게 이뻐요? 자, 루돌프요. 16,000원이요. 예, 이름표는 저기 뒤에 있어요. 16,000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그 히르메스 12,000원. 어우, 세상에 색감이 어쩜 이렇게 그 약간 그레이 정도의 색감이 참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 12,000원. 어우, 괜찮았어요? 네. 많이 이 정도면 그 달달 달구어졌다는 표현하잖아요. 색감이 이미 다 났고 요거보다 조금 수분만 빠지면 훌륭합니다. 자, 크리스탈 12,000원. 자, 흑장미 16,000원. 아우, 이뻐요. 자, 이런 색도 있어요. 흑장미. 예, 원하시는 대로 가격은 같습니다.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폴라로즈. 자, 이렇게. 아우, 세상에 폴라로즈요. 멋져요. 끝내줘요. <laughs> 예, 이렇게 2도 있고 1도 있고 3두도 있고. 자, 이렇게 3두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미셀로사 20,000원. 자, 그리고 어메, 세상에 여기 아르케인 16,000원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로지나 20,000원. 어머 세상에 이렇게 군생이 많은 것도 있어요. 자, 그리고 예, 그 맨 앞에서 세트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할인 받고 살 수도 있고, 지금 이어가는 영상으로는 어떻게 해요? 추가하실 수도 있고. 예, 홍상생술 15,000원. 어머, 내거 홍상생술이 환엽이 넓고 잎장이 짧아지고 금기가 있다. <laughs> 그러니까 살 때 변형을 사세요. 자, 그 다음에 밥그린 그거 영상이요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란에 제 밴드방을, 예, 터치 딱 그냥 손으로 탁 하면 들어오는데, 어우, 그냥 구경만 하기 없깁니다. 자랑하는 방입니다. 자랑방. 자, 어우, 오렌지 에보니 이뻐요? 어우, 10,000원짜리 오렌지 에보니 참 멋지네. 아주 예. 그리고 또 안 멋진 게 없어요. 제 거는 이렇게까지 색상이 안 났는데 조금 더 빛에 달달 달구어진 포스가 나죠. 자, 그리고 밴드는, 예, 그냥 구경만 하기 없기에요. 예, 와서 자랑 마구마구 자랑방이고, 또 어느 분이 그래요. 아우, 주인 없어도 <laughs> 잘만 놀아. 아이, 주인 없으니까 눈치도 안 보이고 좋다고 하셔서 제가 잘 안 갑니다. 예. 아유, 세상에 너무 감사하죠. 주인 없는데 그렇게 잘 놀아요? 야, 난 이름 좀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잠시만요.
아, 레드콘. 네, 레드콘 10,000원. 아우, 안 보여요? 그러니까 나처럼 마음을 착하게 <laughs> 써야지. 아우, 착한 사람만 보여요. 자, 레드콘 10,000원 받습니다. 아우, 세상에. 나만 보여. 자, 레드콘 10,000원. 라탐이요? 아유, 세상에. 라탐 10,000원. 자, 그 다음에 화이트 에보니 10,000원. 천천히 가요. 어지러우면 말을 하셔야지. <laughs> 밥그림 10,000원. 어우, 세상에. 자, 라탐 천천히 가요. 네, 갑니다. 천천히. 아우, 세상에. 라탐이 이렇게 입장이 짧아지고 이렇게 야물어진 라탐을 세상에 여기 에버그린에 있어요. 아유, 그리고 또 어느 분이 자랑할 게 없다고요? 아유, 그래도 구경 오세요. 수다방입니다. 수다방. 아유, 단함만큼 수다 떨 사람이 <laughs> 어디 있다고. 예, 자, 누브라 10,000원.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낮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자주 못 가고 저 없어도 잘 노르면 되죠 뭐. 자, 젤리카시오피아 10,000원. 아유, 어느 분이 댓글로 그랬어요. 주인 없는데 잘만 논다고. <laughs> 아유, 주인이 다 우리 구독자님 주인이지 뭐 어떤 주인이 따로 있나, 그죠? 네, 맞습니다. 자, 젤리카시오피아 10,000원. 아우, 일렉트라요? 아우, 세상에. 일렉트라요? 음에 어쩔까? <laughs> 얘보다 더 이쁜 애기요? 더 이쁜 애기요? 어우, 세상에. 12,000원. 자, 마리아 에보니 10,000원. 자, 영상은 이미, 예, 특집으로 먼저 보셨죠. 추가로 하실 분들 때문에 조금 이어가는 거죠. 아우, 에보니 12,000원이요? 아우, 나는 이게 이렇게 이뻐. <laughs> 아우, 얘네들이 이렇게 이뻐. 그쵸? 아유, 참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살짝 올라가도 돼요? 아우, 세상에. 나는 첫 영상에 맥도가리만 멋진가 그랬더만. 아우, 세상에. <laughs> 유아독존? 이름도 이쁘네. 아우, 세상에. 유아독존 25만원이요? 어우, 제 백 좀 한번 써볼까요? 아우, 이틀만, 토요일, 일요일 이틀만 어떻게 좀 23만원. 아우, 좀 해보. 아유, 그러세요. 자, 다른 얘기는 제가 절대 깎지 말라, 내 살 깎는다 말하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까 잠깐 이제 저한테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이 유아독존이 맥 라이징하고 비슷한 라인인데 구하기 어렵다. 아, 그럼 할인 좀. <laughs> 그쵸? 얘기하세요. 제가 영상 끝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유, 끝까지는 안 되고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딱, 예, 예, 아유, 딱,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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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예, 토요일하고 일요일, 토요일날 영상 나가잖아요. 그러면 일요일까지입니다. 아유, 어우, 그렇게 하시면 안, 예, 그러신 분 없고, 자, 아유, 세상에. 아, 2만원 깎아주려고 아주 <laughs> 수를 쓰네. 자, 핑크마리아 2만원. 왜냐면 이게 하나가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그러게요. 자, 아가보이데스 그럼 다 샀어요? 단합만 빼고? 어우, 세상에. 아우, 세상에. 아가보이데스 금.
어우, 완전 변이가 왔어요. <clears throat> 변이죠, 변이. 어우, 어느 분들은 이제 이런다. 다남다육 채널 보신 분들은 <clears throat> 뭐라고 말해요? 야, 내가 골라줄게. <laughs> 농장에서 만나면 다 그래요. 이제 친구하고 같이 가잖아요. 그러면 친구는 다남 채널을 안 보시고 이제 보시는 분이 뭐라고 말해요? 야, 내가 골라줄게, 기다려봐. <laughs> 아유 참, 지방 계신 분들은 그런 재미가 없어서, 예, 한번 오세요. 팬미팅 한번 할까요? 네, 그러게요. 네, 아가보이데스 금. 예, 제가 다, 예, 꾹꾹 찔렀어요. <laughs> 아유 참나. 자, 몰개인. 어우, 그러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대품을 만들어야 돼요. 어우, 세상에. 무슨, 아유, 예. 프랭크 슈퍼클론 20만원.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참나. 구경거리에 오늘 또 솔솔하네. 자, 그 다음에 야는 또 가격을 왜 감춰놨어. 하나, 둘, 셋, 짠. 아유, 같은 가격은 같아요? 아유, 그러게요. 어우, 세상에. 아유, 참나. 어우, 참나. 몰개인 금. 아, 야는 금이네. <laughs> 아, 말을 해줘야지. 나는 몰개인이 40만원. 아유, 구독자님들 말을 크게 해줘야지. 몰개인 금 40만원 받. 얘는 그냥 일반 프랭크 중에서 잘생긴 놈 슈퍼클론. 예, 그리고 야는 몰개인 금. 어우, 얘도 몰개인 금. 자, 그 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우, 야생마리아 초이스. 아우, 야는 또 가격을 얼마래. <laughs> 감춰놔서 가격이 하나 둘 셋 짠. 자, <laughs> 40. 아우, 세상에. 나 진짜 이런 대품 보면 어우, 어우. 구경 괜찮지 오늘? 자, 그 다음에 마르스. 돈 안 받으려고 하나? 돈이 없어요? 아유, 참네. 자, 유아독존 금. 어머 세상에, 아까 그 25만원이었는데 야는 확실히 이밥. <laughs> 여기 금기 있죠? 아우, 세상에, 금기. 여기 근데 금액은 왜 안 써놨대? 얼마? <laughs> 예, 아유, 한번 궁금하신 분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리아요? 아우, 참, 딱 좋네. <laughs> 아유, 세상에. 예, 갖다 들이댈까요? 커보이라고? 잘 고르면 이봐. 삼방금처럼. 금이라고 안 했어요. 삼방금처럼. <laughs> 아유, 우리가 이런 거 볼자. 제가 요새 뭐 공부해요? 젤리, 젤리, 젤리. 잠깐 기다리세요. 아유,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어떻게 해요? 슈퍼오션이요? 이뻐요? 끝내줘요? 자, 그 다음에 피가르. 짝대기 또 그어놨네. 2만원짜리 16,000원. 아우, 왜 짝대기까지 있어. 아우, 세상에. 참 대단한 양반. 자, 대단하죠? 예, 마리아 40만원. 아우, 나 진짜 야만 보면 어떡해요? 쿵쾅쿵쾅 해요? 그러게. 자, 마리아금 50만원. 아우, 세상에. 자, 그리고 얘요. 블루진 16,000원.
자, 오렌지 에보니 2만원이요. 어메, 색깔. 어우, 원종 에보니요? 어우, 이뻐요. 야만 해도 충분히 이쁘죠. 예, 그러게요. 네, 자, 그리고 이거. 어휴, 세상에, 젤리요? <laughs> 어우, 지금은, 예, 그리고, 예, 젤리나 다이아몬드까지 되기까지는 우리가 보통 물 주는 거에, 예, 만약에 내가 한 달에 한 번 준다 그러면 한 6주나 7주에 한 번 주는 겁니다. 물도 잘 주고 막, 그러면은 금하고 저기 다이아몬드가, 예, 아니, 젤리하고 다이아몬드가 잘 안 보여요. 어우, 몽블랑 아가보이데스. 얘 얼마예요? 16,000원, 16,000원. 어우, 세상에, 야가. 어떻게 해요? 젤리가 되면 비나이다 합니다. 젤리가 되면 돈이 막 공짜 하나 더 붙는다고 하니까. 아우, 세상에. 예, 제가 그래서 욕심 많게 막, 예, 저기 할까요? 분갈이? <laughs> 아우, 자, 됐죠? 예. 몽블랑 아가보이데스. <laughs> 예, 16,000원 맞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짱. 치와와 금 30,000원. 어머, 세상에, 그 좋은 금 누가 사갔네. <laughs> 누가 사가셨어요? 빨리 손 들어 봐봐요. 하나 탁 있었는데 누가 사갔네. 자, 치와와 금 30,000원 맞습니다. 어우, 세상에. 치와와 금, 예, 여기 진짜 좋은 거 하나 있어. 좋은 거라기 표현보다도 그게 내 눈에 맞는 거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각자 보는 눈이 있어서 좋은 거 나쁜 거가 어디 있어요. 내가 보기에 내 눈에 탁 눈을 마주쳤더만 시집 갔다는 거죠. 어우, 치와와 금 30,000원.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가격. 가이아 200,000원. 예, 이렇게 멋있어요. 가이아 200,000원 끝내줘요? 그러게요. 참나. 자, 여기까지 200,000원. 자, 그리고 여기 160,000원. 어우, 종류별로 다 있어요. 어우, 종류별로 다 있어요. 예, 자, 그리고 또 티라미스, 타미리스. 아우, 한글인데 타미리스. 어우, 이뻐요. 50,000원, 50,000원. 자, 그리고 여기 짠짠짠짠짠. 어휴, 세상에 타미리스. 어우, 시간은 자꾸 가네. 예. 자, 그리고 여기 머큐리 100,000원. 아유, 세상에 어쩔까. <laughs> 아우, 세상에 어쩔까. 예, 맞아요. 어우, 괜찮았어요? 자, 그리고 어우, 예. 야는 가이아 같아요. 가이아. 자, 예, 그리고 예, 여기 다크 마리아 금. 어우, 진짜 멋지죠. 그리고 마리아 백금 1,200,000원. 예, 그리고 엘콘 금 900,000원.
<laughs> 아우, 진짜 구경 괜찮지요? 자, 그 다음에 돌기마리아, 예, 오리지널. 예, 그 다음에 엘코은금 철화. 아우, 세상에, 엘코은금 철화. 자, 이렇게 하고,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갈게요. 자, 돌기마리아, 예, 오리, 예, 예, 5만원. 자, 그 다음에 프랭크 슈퍼클론 조금 작은, 아까 20만원대 봤잖아요. 조금 작은 7만원. 자, 원종해보니 40만원. 아우, 세상에, 저 뒤에요? 저 뒤에는 또 다음에, 예, 원종 에보니 금 50만원. 자, 그리고 여기 카시오 적금이요. 아우, 세상에. 예, 저. <laughs> 아우, 손톱 봐, 손톱, 저, 손톱 봐봐요. 아, 그러니까. 어휴, 세상에 테레비 연결하고 보면 얼마나 멋있는지 알아요? 카시오 적금 10만원. 어우, 테레비 연결하고 보니까 진짜 볼만하대. 예, 핸드폰 조그만 거 보다가 보니까, 어머, 세상에, 야는 진짜 완전히 성났어요. 성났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우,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예, 원종 마리아, 예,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예, 구경했습니다.